어, 밖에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비가 어, 봄을 재촉하는 그러한 봄비였으면 좋겠습니다. 음, 더 이상 어, 좀 추워지지 않고 봄을 맞이하는 그런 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런 날씨 속에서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기독교는 누가 뭐라 해도 믿음의 종교입니다. 행위로서, 자신의 행위로서 구원에 이르는 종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는 그러한 종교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절대 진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자라면서 어린 시절에 이런 말을 교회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음, 무조건 믿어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믿어. 어떤 궁금증을 갖는다는 것은, 어떤 생각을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사탄의 역사요, 마귀의 자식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믿으라 라는 말을 늘 들으면서 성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쩌면 예전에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믿어오고 또 부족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목회자가 되어보니 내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는, 성경은 질서 정연하고 논리 정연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비상식적인 말로 가득한 그러한 책이, 그런 성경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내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의 교리는 또 믿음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그야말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약 같은 경우는 비교적 술술 익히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께서 직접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때에 따라서는 또 필요하시다고 판단되면 직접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도 하였기 때문에, 하셨기 때문에 비교적 원색적인 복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시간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술술 익힙니다. 물론 뭐 어려운 지명, 왕의 이름이 나와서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읽힐 수 있는 성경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또 그에 비해서 신약 성경은 좀 생각하면서 읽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복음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들을 많이 인용하시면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여러 서신들, 특별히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방대한 기독교의 근본 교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더더욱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의 같은 경우는, 로마서 같은 경우는 창세기를 읽어야만, 창세기를 알아야만, 창세기를 생각하고 있어야만 올바로 이해할 수 있는 성경입니다. 일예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그 아담의 범죄에 대한 내용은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 그 아담의 범죄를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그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깨우칠 수 있고 또 그것을 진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구약 이 육십육 권 성경은 상호 보완적이고 충돌하지 않으며 거미줄처럼 촘촘하고 정교하게 기록된 그야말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그러한 성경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기록하신 성경이니 얼마나 질서 정연하고 논리 정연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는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누가 주시느냐? 이 생각을 누가 우리에게 주시느냐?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 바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성경의 말씀처럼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나라의 복음이 처음 전파되던 시기에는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빨리 하나님의 복음이 전국 방방 곳곳에 퍼져야 했기 때문에 뜨거운 믿음이 우선되어야 했습니다. 또 그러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줄 아는지 믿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 할머니 시대에는 그런 뜨거운 믿음이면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맹목적인 믿음을 강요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맹신자와 광신도를 그렇게 배출해내는 그러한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 시대 얼마나 혼탁합니까? 수많은 이단들의 난립으로 인하여 진짜가 위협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가짜들이 활개를 치고 우리의 정통 교회가, 정통 신앙이 위협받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는 뜨거운 믿음과 더불어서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의 속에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속에 채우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은 방언을 입에 달고 살아야 하고 날마다 예언을 해야 하며 무엇인가 홀린 듯한 눈을 해야 하고 그리고 목소리도 이렇게 깔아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물론 방언과 예언, 우리가 사모해야 할 하늘의 신령한 것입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는 아직도 방언을 못합니다. 정말 방언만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응답은 내 은혜가 족하다 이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방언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방언과 예언, 성령의 작은 증거가 될 수 있지만 성령의 모든 것은 아닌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실 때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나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떤 이렇게 표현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잠잠히 나의 죄인됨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방언과 예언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교회를 생각할 수 있게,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그렇게 하실 때 가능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또 다른 역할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하신 적 있습니까? 기도를 하실 때 내가 준비한 기도의 제목이 아닌데 막 기도의 제목이 떠오르고 또 그리고 그 떠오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더 깊게 기도하신 그런 경험 분명히 있으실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성령 하나님께서 친절하십니까? 친히 우리를 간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생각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 그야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나의 삶이 곤고할 때, 혹시 고난에 닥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그 순간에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삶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본인이 힘들 때, 자신들이 힘에 겨운 일에 봉착했을 때 한 잔 술에 의지하고 남을 저주하며 그것이 자신을 위로한다고 착각하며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소모적인 방법으로 자신을 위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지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난다면, 또 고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생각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복된 삶이요 성령 충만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하려면 우리의 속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성령으로 우리의 속을 채울 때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얼마나 살기 힘듭니까? 비교적 젊은 저도 살아가기가 힘든데 또 이 세상을 온몸으로 부딪히며 살아가신 여러분들 얼마나 살아가시기 고단하시고 힘이 드십니까? 그야말로, 그야말로 이러한 시대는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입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의 상황을 볼 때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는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현실인 것이 사실입니다. 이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야말로 성령 충만하다는 것, 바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힘들게 살아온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위대한 믿음의 선배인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우리 신, 우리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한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선배입니다.
뭐 기독교, 우리 기독교적으로 봐서도 그렇지만 그의 개인적인 이력으로 봤을 때 그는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문하생이었고 또 자랑스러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바리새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도 바울이 대단했던 건 로마 시민권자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자들은 어디든 갈 수 있었으며 어디에 있든지 로마의 보호를 받는 그야말로 하나의 권력이, 권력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삶을 보고 있노라면 차마 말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깊은 고통이 느껴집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입니까? 나도 히브리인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이 말을 할 때 내가 제정신이 아닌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나는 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일꾼입니다. 나는 더 많이 수고했고 감옥에도 더 많이 갇혔으며 셀 수 없을 정도로 매를 많이 맞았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또 유대인에게 서른아홉 대 맞는 태형을 다섯 번이나 당하였습니다. 몽둥이로 세 차례 맞고 돌에 맞은 적도 한 번 있었습니다. 배가 난파된 적도 세 번 있었으며 밤낮을 망망대해에 표류한 적도 있었습니다. 자주 여행을 하는 동안 강물의 위험과 강도들로부터 오는 위험, 내 동족들에게서 받는 위험, 이방인들에게서 받는 위험, 도시에서 당하는 위험, 황량한 광야에서 당하는 위험, 바다의 위험, 또한 거짓 신자들로부터 오는 위험을 겪었습니다. 나는 수고하고 애쓰며 살았습니다. 잠 못 들어 밤을 지샌 적이 여러 번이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굶기도 자주 하고 추위에 떨고 헐벗음에 고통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화려한 이력과 경력에 비해서 너무도 고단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바보여서 그랬겠습니까? 사도 바울 그가 똑똑하지 않아서 그랬겠습니까? 그는 생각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을 창세전부터 선택하여 주시고 자신을 그리스도의 일꾼 삼아 주시고 자신을 인도해 주셨던 성령 하나님의 그것을 생각하고 알았기 때문에 그러한 경력과 이력 속에서도 그는 기꺼이 이런 고단한 삶을 택하였고, 그리고 그의 최후는 알려진 바대로 로마의 감옥에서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그의 어떤 배경에 비해서 참 비참한 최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앞날이 짱짱했던, 장래가 기대되던 그 유대인 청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였기에, 성령 충만하였기에 그러한 삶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고 우리의 위대한 믿음의 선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헌신에 의해서 오늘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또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유일하게 순교당하지 않고 그의 수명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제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평탄한 삶을 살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유언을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끝까지 봉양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직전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십니다. 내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유언을 받들어서 끝까지 마리아를 봉양합니다. 쉽게 말해서 자신의 친부모도 아닌 남의 어머니를 끝까지 봉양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던 제자였습니다. 왜 그라고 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전 세계를 누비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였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유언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그렇게 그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림으로 인하여 우리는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 역시 성령 충만한, 그야말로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부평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속을 성령 하나님으로 채움으로 인하여 날마다 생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가능하려면 우리의 속을 말씀과 성령 하나님으로 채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개개인의 구원의 즐거움은 회복될 것입니다. 또한 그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니 그야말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심을 우리는 날마다 생각하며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생각이 우리 안에 갇혀서 고착화되어지고 관념으로 굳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생각이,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불신자들이 읽는 성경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남은 일생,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겠으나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 순간까지 생각하며 그야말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복된 삶을 중단 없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